야, 이런 말 하지 마, 진짜.
비켜
왜
누 꺼고 이거.
이거 쓰려다가 망했.
조금만 참아, 조금만.
어.
다 끝나갔어.
아이고.
아야.
일어날 생각이 없어.
여보, 니 오늘 집 못 들어간다.
일시지도 이렇게 지도가
정리가 안 돼.
자, 그럼 저 뒤에 네, 알겠 두 문제만 하고.
오케이 오케이. 한 두 문제.
두 개만 합시다. 두 개만. 실전 21번하고 23번하고 두 개만 합시다. 두 개만.
이제 나머지 다 숙제인가요?
네.
내일을 하시면 안 돼요.
11번. 오케이 오케이.
실전 맛보기? 와, 실전 영국 아니야?
내가 이걸 직관하다니. 오늘 이 침울한 모습을 봤었는데.
제정신이 아니야. 맛보기.
야, 웃지 마.
세번 영.
내 잘못이야.
정신 차리고.
나만 쓰. 나쁜 새끼.
화났냐?
왜 난 지금 질문 중에서 궁금하다니까.
그러니까 정신 나갔지. 힘들어가지고.
아, 이거는 어? 이거는 어? 민서는 없어?
그 쌤 민서 두 개 쓰셨어요. 민서예요.
아닌데?
네, 민서 안 쓰긴 했어요.
민서가 두 명 아니야?
이제 뭐요?
민서를 잘못 쓴 거 아니야?
민서가 두 명이요?
그럴 리가 민서가 민성 아니야?
아니 없어 없어.
아니 그 김민서.
어, 아 민서도 있네. 민서 아렌이. 아, 민수.
어?
어? 잠깐만. 민수 있네.
민서 두 개는.
아, 밑에 있는 거 그거 썼나 보다. 민서.
진짜 민서죠?
네네.
어, 약간 좀
아, 이게 둘을 썼구나.
왜 그 의도가 뭔데?
제가 3분만 있어요.
어쩌다가 그런
아, 이거는 그 뭐지? 톡방 초대해가지고 거기다 자료랑 뭐 이런 거 올려줄 테니까.
네.
그러니까 셀카 왜 계속 안 보내냐고. 왜 보내냐.
내가 찍으라고 했지.
아, 집에 항상 저런 상태였어.
아니 머리로 잘랐대. 근데 보내랬어.
아니 근데 배터리가
근데 계속 안 된다 안 된다. 그 배터리 계속 뒤에 보는데.
근데 니는 왜 혼자 찍는 사람을 보고하지 않고?
약간 그런
네가 못 보고
뭐
아, 그건 지우지 말고. 좀 보내라. 혼낸 거 진짜 처음 봤어.
난 근데 봤어. 그래서 뭔가
이거
어. 나도 보고 있다.
너무 많이.
세수할 수 있어.
무슨 나빠.
기숙사에서 하고 있어.
아, 안 돼.
비밀이야. 흰 색깔.
니한테
아니 그건 봤어.
보자고.
그건 앞에 안 보이잖아.
아,
일본 갔을 때 일본 갔을 때 제일 좋죠. 일본 갔을 때
24도 하면 안 되겠지?
좋아요.
24가 무슨 소리예요?
어?
아, 그러니까 21, 23인데 24까지 하면 안 되겠냐고요? 시간이 약간 13분 남긴 했거든요.
야, 니네가 대학 갈 건데 왜 내가 사람을 해야 돼?
사람 안 봤어요.
진짜
그러니까 맞는 말로 때리시면 아파요, 쌤.
내가 너무
상종도 안 맞춰. 뭐 하면 이 새끼.
아, 부산잖아.
그러니까 차근차근 잘 쌓아가라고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물론이죠.
빠지는 거 없이 쌓아가라고 하는 건데.
네, 지랄하지 않아.
찌질이.
그냥 일반
했겠지. 그냥 일반적으로
차수 같은 거.
그래도 미적분이 제일 잘할 거니까 그 계산 실수 이런 거 하지 말고. 나중에 가서 말도 잘하고 말이 좀 어버버하면 집에서 거울 보고 연습하고.
네네네네.
예전에 그 뭐지? 연대 면접 붙었던 애가 태어날 때부터 장애가 있어가지고 입이 이렇게
네? 아, 그런 뜻이었
어, 얘기했던 것 같아.
무슨
깜짝이야.
그런 뜻이었구나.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말이 이렇게 잘 안 돼. 근데 이제 연대 면접 처음 생겼을 때 이제 그 전형으로 해서 얘가 갔거든. 근데 거울 보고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오, 대단하시네요.
고쳐졌어요, 그래서?
아니 고쳐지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제 말을 알아들을 수 있게 까지.
아, 훈련을 한 거네요, 혼자서.
그렇지, 그렇지.
멋있네.
대단하시네.
거울 보고 친구한테 연습해야겠다.
아,
밤 12시에 일어나가지고 거울 보면서 얘기하면은 귀신이 나올 수도 있잖아.
연습하고 너무
저 꿈에서 귀신 나올 뻔했네요.
가위바위보 하는 거.
응?
꿈 가리는 적 있거든요.
응, 응.
수식이 깔렸어요.
무서웠대요.
옛날에 엘리베이터 귀신 얘기해 주니까 애들이 걸어오던데.
한번 얘기해 주세요. 쌤, 썰 풀어주세요.
엘리베이터 안 타고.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그게
아니, 쌤. 아니, 진짜. 쌤, 사람 화나게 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아니, 난 말했잖아. 제발 얘기하지 마라. 제발 얘기하지 마라 하면 진짜 얘기 안 하시고.
하나는 이제 말을 하다 마는 거고, 두 번째는
그래, 그래.
맨날 그래.
열심히 열심히.
어, 알아.
뭐야? 자기 전이구나. 뭐야, 11월.
진짜 말 안 해줄 거예요.
어, 아유, 올해는 한 명도 빠짐없이 다 가라 좀.
이게 그거임?
아, 뭐 이렇게 카톡 안 보는데.
왜 그렇게 이상해 보여?
이거 내가 당황하다.
응?
왜 간다고?
왜 우리 학년 그거 반대?
다음 주에 나도 죽은 줄 알아.
그러니까 처음
음.
이 시간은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그냥 좀 길어 보여서 시켰더니 짧은 걸 시켰어야 되네.
데이브도 돼 있어.
어허.
응? 잠깐만요. 쌤.
응?
보세요. 2n 플러스 1에 동전을 던져서 시합 끝나지 않을 확률.
응, 응,
2n 플러스 1에 동전을 던져서 시합이 끝날 확률.
응, 응.
둘이 더하면 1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러면 <laughs> 무한대예요, 답이.
응?
2n 플러스 1을 던져서 이동하면 시합이 끝날 확률. 2n 플러스 동전을 던져서 이동하여도 시합이 끝나지 않을 확률.
잠깐만.
정반대.
아니,
짜라짜라짜.
줄 생각이 없어 지금.
P3에 도달하면 시합이 끝나는데?
아, 만나면 나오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그거랑 관계없이 확률만 말한
응.
나 카톡방 찾아보라고.
거예요. AN이 동전 이만큼 던져서 시합이 끝나지 않을 확률, BN이 동전 이만큼 던져서 시합이 끝날 확률.
나 걔랑 너무 친했는데.
둘이 정반대.
솔직하게 말해.
어, 잠깐만.
짜라짜 하면 1. 와, 무한대.
1을 무한번 더했으니까.
나 이뻐서 봤다고.
오케이, 끝. 가자.
야, 나 가르쳐 주고 가.
무한대.
어떻게 찾아, 이거를.
역시 김은우다.
아, 너무 약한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까 조영쌤이 10배는 강했어.
아니,
강해졌어.
21년
2N 그렇지.
이동. 어, 이상한데.
어,
이럴만하네.
뭐라고?
이거를 위한 이거를 지원
어, 아,
2n 플러스 1의 동전을 던져서 이동하여도 시합이 끝나지 않을 확률.
시합이 끝나지 않을 확률. 2n 플러스 1 동전을 던져서 시합이 끝날 확률.
응?
서로 여사건.
그러니까 여사건 아니야?
그러면 더하면 1.
끝나거나 끝나지 않거나
2n 플러스 1을
답은 무한대.
다른 관계 다른 게 없잖아.
이동하면 시합이 끝날
아, 끝날 수가 반만 끝나겠다.
그치?
확률.
답은 무한대.
반만 끝내. 반만 끝날 수가 없잖아.
그치? 응. 푼 거지 그거.
뭐라고?
발산한다.
맞네.
어?
맞잖아.
아닌데? 두 번, 만약에 그러면은, 두 번 던지면 어떻게 되죠?
아니 그러니까 그 2n 플러스 1에 무조건 던져야 되는 거잖아요. 가정상.
1
너무 웃기다 진짜.
뭔가 이상하. 뭔가 이상해.
그 시간이 너무 웃겨 진짜.
이게 정육각형이지?
네.
점화식으로 푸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에서 끝나는 거냐?
그냥 발산 아니?
P3에서 끝나는 거니까
뭐, 이거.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n번째 2n 플러스 1번째 안 끝났어.
혼자 맞추는 거였어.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건가요? 잠깐만. AN이 n번, 2n 플러스 1번째,
네. 네? 동전을 던져서.
2n 플러스 1번째 안 끝났겠죠.
그지? 그러면 AN 플러스 1은
2n 플러스
2n 플러스 세 번째가 되는 거니까 두 번 더 던지는 거죠.
세 번 만에 끝나. 그
아, 맞네, 맞네.
1 안 돼, 1 안 돼.
아니, 그니까, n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아니, n이 정해져 있다는 게 아니고, 끝나는 n이 무조건 정해진 게 아니잖아.
이하 이하에
문제가
그럼 이렇게 쓰면 안 되지, 서술을.
아니 게임이 끝나려면은
아니, 아, 그니까, 아니, 맞지, 맞지. 서술 맞지.
서술이 잘못됐지.
아니 선수 맞아.
아니, 맞아, 맞아.
2n 플러스 1회 동전을 던져서
아니, 동전이 2n 플러스 1의 동전이잖아.
그래, 2n 플러스 1회 끝날 확률이 있잖아.
이동하여도
2n 플러스 1 던졌을 때 끝나는 거잖아.
뭔 소리야?
그 전까지 안 끝나 있다.
그러니까 언제 끝날지 모른다고.
던져. 다섯 번 던졌는데 세 번
확률이 회에 따라서 분포가 다르게 돼 있다고. 각 회에 1의 확률이 그 할당돼 있는 게 아니야.
세 번째 끝난다. 다시 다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BN은 예를 들어서
다섯 번.
될 수도.
세 번 던져서 이동하면 끝나는
그래. 아, 토가 멀었어.
다섯 번째 딱 던져.
거고, AN은 세 번까지 했을 때
세 번째 다시
뭔 상관이야?
안 끝나는 거고, 그 얘기를 하는 거 아니야?
어차피 1이잖아.
이 말이?
네, 맞아요.
네.
각 회에 할당된 확률이 1이 아니야.
이해 못했어요.
네,
이해시켜주세요.
그러니까 BN은 BN은 세 번을 던졌는데 세 번째에 끝난 거야.
네. 네.
AN은 세 번을 던졌는데 그 안에 안 끝난 거야.
네. 그러면 끝나거나 끝나지 않거나.
아니라고, 아니라고.
<laughs> What's the mean? 아니, 끝나거나 끝나지 않거나.
다섯 번 던졌어. 세 번째 딱 끝나.
오,
그냥 끝난 거잖아.
야, 이 석현이가 이해하고 질문에 대답을 해줄
그래.
내가 허석현보다 못하잖아.
정도면 그렇지.
위기야, 너.
무엇입니다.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아.
국어를 보고 말하는 얘 수학 문제 네 문제 나오면 못 풀어.
그래야지 문제가 성립하니까.
네 문제 나오면 못 풀어.
두 번씩 세팅을 했을 때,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얘
그러면 이제 얘는
그 때 할당된 확률이 1이 아니야. 그 두 개 합쳐서 1이 아니에요.
얘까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럼 저렇게 서술해야지.
그럼 이제 우리가 AN 플러스 1이,
인정할게.
그지? 여기까지 2n 플러스 1번째까지 안 끝났어. 그지? 그러면 이제 n번째까지 안 끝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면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딱 저때 보면 2n 플러스 1일 때
다시 46에 걸렸어.
그러면 n번째까지는 안 끝나야 되는 거고, 그러면 n번째 얘가 두 개씩 움직이는 거냐? 시계 방향의 순서대로 하는데 앞면이 나오면 한 칸 가고, 그러니까 두 번씩 던지니까 얘네들이 두 칸씩 움직이는 거죠.
네, 한 칸씩.
그럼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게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에 있어야 안 끝나는 거지.
네.
그런가요?
예? 두 칸씩 움직여요? 한 칸씩 움직이는 거 아니야? 한 칸씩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어? 한 칸씩. 아, 근데 얘가 2n 플러스 3번까지가 되는 거고 얘는 2n 플러스 1번이잖아.
아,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를 가려면 두 번을 더 움직여야 되잖아.
예.
그지? 그럼 안 끝나려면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있는 거 아닌가요?
예. 근데 앞에 갔다 뒤로 다시 올 수도 있잖아요.
예.
네네네.
예.
말의 의미가 뭐야, 씨. 2n 플러스 1의 동전을 던져서 이동하여도 시합이 끝나지 않아야 되는 거니까 2n 플러스 3번을 던졌을 때 안 끝나려면
더 먼저 이걸 위해 이
딱 이때에 끝나.
아니요.
2n 플러스 1을 던졌을 때 끝나.
여기서
니 매달
그러니까 이때 안 끝날 수도 있고 그
어?
여기 안 끝났을 때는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
전에 끝날 수도 있고.
던진다고.
아닌가요?
끝났으면 못 던지는 거지.
뭐야?
여기에 와야지 끝나는 거 아니야?
게임이 끝나는데 동전을 어떻게 던져?
아니. 그 여러 가지 그 확률 중에
아니, 그게 아니라 시합이 끝났잖아. 이게 가정이고 이게 확률이잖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다
그러니까
아까 10 했을 때 처음에.
그러면 앞면이 나오면 그 전에 끝나버리고, 여기 있다 그러면 뒷면이 나오면 그 전에 끝나버리니까
그러니까 n이야. 다섯 번 던져야 돼. 세 번 던졌을 때 끝났어. 그러면 이 가정이 안 맞는 거야. 애초에 확률한테 확률 계산을 할 수가 없어.
잠깐만, 3분의 1에 2분의 1이던가 4분의 1에 3분의 1이던가 여기 있으면은 두 번
아니지. 왜 5개 도달하고 5개 던졌다.
동전을 다섯 번 던져서 B에 던지는 거야.
만에는 안 끝나는 거죠. 그러면은 잠깐만, 말의 의미가
동전을 다섯 번 던져서 시합이 끝난 거야.
그러니까 지금 나와 딱 다섯 번 던졌어.
뭘 생각을 해야 되냐?
응.
그거가 끝났어.
B를 먼저 생각을 해보자. B를
그러니까 이 확률 계산에 영향을 미칠 수 없는 거지. 가정이 안 맞아.
아니 그게 그 확률.
P0부터 P5인데
군대 갈 거야.
이걸 던지.
P3에 도달하면 시합이 끝난다.
너 알았어. 공이 근데 다른 회사에서 다시
진짜
이거 지금
1급이 됐어.
그래서 2n 플러스 1회
이게 공이 1급이에요.
뭐 무슨 전혀 의미가 없잖아.
던졌을 때 이동하면 시합이 끝난다.
선생님
아, 2n 플러스 1에는 홀수번 아니에요?
네, 네, 네.
홀수번?
맞아요.
예.
그럼 홀수번일 때는 여기를 못 가잖아.
그렇긴 하죠.
예.
그럼 홀수번일 때는 요 자리에 가 있거나 요 자리에 가 있거나 요 자리거나 세 자리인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B를 이제 생각을 하면, B를 생각하면 얘는 뭐가 되는 거지?
네.
B를 생각하면 2n 플러스 세 번을 던졌을 때 딱 끝나야 돼.
네.
그럼 2n 플러스 1번일 때는 그 아직 안 끝나야 되는 거죠?
예, 예.
그지? 그러면 아직 안 끝나면 요 자리나 요 자리에 가 있다는 얘기잖아.
예, 예.
네.
그러면은 그게 이제 뭐 어차피 2 곱하기 2분의 1 할 거니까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앞면 앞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야지 2n 플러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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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 번째가 됐을 때 딱 끝나는 게 되는 거죠.
맞죠? 그래.
B1일 때랑 B5일 때 방향이 다르잖아.
아, 그냥
아니, 여기는 뭐 뒷면 뒷면 이렇게 나오면 되잖아.
그래. 4분의 1. 아,
어차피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 두 가지인데 2 곱하기 하고 여기 있을 확률이 2분의 1이라고 생각하면 그 다음에는 다시
아, 그렇네요.
어,
이렇게 앞면 앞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니까 확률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
네네네.
됐죠?
네.
그래서 이제 요게 2n 플러스 세 번째 딱 맞춰서 끝나는 확률이고, 그러면 이제 an 플러스 1은 2n 플러스 세 번째까지 안 끝나야 되잖아.
아,
그죠? 2n 플러스 세 번째까지 안 끝나는 거고 그 전에도 안 끝나는 거죠.
네.
네.
그러면 A 그 전까지 n번째까지 이제 2n 플러스 1번째까지 안 끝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안 끝나야 돼.
안 끝나야 되니까 4분의 3이 돼야 되는 거죠. 끝나는 게 요거니까.
어?
네, 네.
아, 잠시만요.
그렇죠.
아, 근데 B에는 그거보다 적게 던져서 끝나도 끝난 거라며요.
그렇죠.
어?
아니, 그건 포함하지 않는
아니,
<laughs>
거죠. 저거 계산할 때.
아, 아니었어?
그런 무관이지.
bn은 2n 플러스
그거 포함.
어,
1번째 딱 끝나는 거고
예, 예,
아, 그런 거였어?
그거까지 포함이 무관이잖아.
an은 2n 플러스 1번째까지 안 끝나는 거고.
아, 그치. 1.
예. 그때까지 맞죠.
넘어갑시다.
어?
아, 네네네.
그지? 그래서 얘네 둘을 이렇게 더하면 an 플러스 1 더하기 bn 플러스 1이 an이 되는 거니까 지금 요걸 찾으라는 거잖아. 그 관계식에서. 그럼 이제 an 더하기 bn이 an 마이너스 1이니까 요거를 찾아라라는 얘기 아니에요?
이거야? 조건, 확률.
네.
근데 이제 요거는 n은 2 이상일 때를 할 거니까
얘는 가정이 되고 아니 그렇게까지 따져야 그게 중요해.
맞아요.
왜냐면 이게 베이스잖아.
21은
얘네가 깔리기 위한 베이스니까 말이 안 되거든.
21은 좀 더 쉽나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이제
21은 했죠.
21은 뭐
조건 그리고 그러면 얘가
21은 그냥 간단하게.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끝나는 그런 거였어요.
이걸 납득할 수 있을 것 같아.
하이고 일반시 4부.
예. 나머지는 답지를 참조해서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공부를 해. 공부를.
어디까지 풀어야 어디까지?
네? 1단원.
일반식.
응.
말이 되냐 이거?
11시에 끝났어.
뒤집어 소리가
1단원. 수요일에.